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알고파 티비의 김성귀입니다. 예, 오늘은 어, 영어 듣기 예, 세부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우리가 어, 십삼 세 이후에 예, 영어 듣기를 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아, 그래서 해외 나가지 않고 이러한 영어 듣기 교육을 국내에서 하려고 한다면은 굉장히 많은 인내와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아, 그래서 몇 가지 단계적으로 쉽게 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오늘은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영어를 쓸 때에는 상대방이 영어로 한 말을 잘 들을 수 있어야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듣기에 어느 정도 자신이 있어야 상대방에게 말을 걸 수가 있습니다. 듣는 것에 자신감이 생기면 생길수록 영어에도 자신감이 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영어 공부를 할 때는 문법도 어, 중요할 수 있겠지만은 먼저 듣기 연습을 하면서 어, 말하기, 문법 이런 것들을 수준에 맞게 같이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그래서 어, 듣기 교육을 어, 상당히 적극적으로 어, 해야 어, 전반적인 영어 실력도 같이 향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것을 어, 단계적으로 어, 쉽게 예, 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오늘은 어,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영어에 대해서 많은 지식이 없다고 한다고 하면 우리 티비나 라디오 방송에서 오전 여덟 시 이전에 다양한 영어 교육 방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러한 영어 교육 방송을 아침에 반드시 들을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해서 기초를 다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러한 교육 방송을 일 년만 들어도 어, 영어 실력이 상당히 향상이 되고 기초를 잘 다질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것을 먼저 실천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별히 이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어, 발음도 분명하고 속도도 느리며 어, 또 발음 또한 또렷하기 때문에 에, 초기에 초보자들이 영어 듣기 연습을 하는데 굉장히 에, 좋습니다. 아, 그래서 처음에는 어린이 애니메이션 방송이라도 지속적으로 보시다가 보면은 에, 어느 순간 이해가 잘 되고 어, 쉽게 에, 이 듣기 훈련에 익숙해질 수 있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것도 초기에는 어, 연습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서울이든 지방이든 요사이는 라디오 방송에서 어, 이십사 시간 라디오 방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떤 분들은 차를 타자마자 방송을 틀으면 어, 영어 라디오 방송이 나오도록 예, 청취를 하면서 다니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영어 듣기 이천육백 시간을 채워야 귀가 잘 뚫리는데, 이렇게 출퇴근 시간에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이라도 라디오 방송을 청취를 하신다고 하면은 영어 듣기 능력 개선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실제로 어, 이러한 것을 육 개월이나 일 년 정도 어, 하다 보면은 무의식적으로 어, 듣기 능력이 상당히 향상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쉬운 교통에 관련되는 소식이나 아, 기상에 관련되는 소식은 아, 몇 개월이 지나면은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들리기 시작하게 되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에, 듣는 것이 듣기 능력 개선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 다음에 외국의 티비 방송 중에서 뉴스라든지 이런 것을 시간 나시는 대로 자주 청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대개 우리나라 아리랑 티비 등 각국의 홍보 방송에서도 어, 이러한 어, 영어 어, 프로그램들을 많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해서 본다고 하면은 에, BBC 같은 경우, 즉 영국 영어인 경우에는 에, 말이 좀 느린 편입니다. 아, 그래서 대개 분당 한 백이십 워드 정도를 어, 영국 사람들은 발음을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듣는데 씨엔엔보다는 훨씬 어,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 미국 방송인 CNN 같은 경우는 어, 미국 사람들이 말하는 속도가 어, 분당 백팔십 워드 정도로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아, 그래서 씨엔엔도 뉴스 진행 속도가 음, 비비씨보다는 상당히 빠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에, 먼저 비비씨를 어, 청취하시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잘 되면은 CNN 쪽으로 옮기는 것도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비비씨는 어, 영국의 식민지였던 에, 각국의 사람들이 이, 나와서 인터뷰라든지 이런 것을 하기 때문에 아, 각국 사람들이 말하는 빠른 영어를 어, 듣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잘 들리진 않지만은 오히려 이런 것도 하나의 좋은 경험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티비 영어 방송들을 어, 잘 활용하면은 듣기 학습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에, 네 번째로는 영어 팝송이라든지 에, 영어 가사를 가진 음, 노래들을 듣거나 어, 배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처음에는 어, 노래를 듣고 어, 그 다음에 가사를 확인하고 어, 그 다음에 확인된 가사를 여러 번 따라 하다가 보면은 어, 지속적으로 그 영어에 에, 익숙해질 수가 있습니다. 에, 다만 가급적이면은 어, 완전 문장이 되어 있는 그런 팝송들을 어, 많이 듣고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휴대폰 앱에는 에, TED, TED, 즉 전문가들이 나와서 하는 연설 앱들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러한 영어 연설 앱들을 통해서 또 그 전문가들이 에, 보통의 노멀 스피드로 하는 영어도 어, 우리가 접해서 듣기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것들을 또 잘 활용하면 좋은 효과가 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부터 많이 이, 듣기 학습에 애용되던 것이 드라마와 영화입니다. 예, 그런데 예, 드라마와 영화 같은 경우에는 예, 대본이 있는 영화나 아, 이런 것들을 한 달에 한두 편씩 어, 계속 볼 수 있도록 하게 되면은 어, 상당한 듣기 실력 함양에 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듣는 연습만으로 어, 듣기 훈련이 잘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읽기나 쓰기나 말하기 등이 같이 병행이 될 때 듣기 능력이 훨씬 더 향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에, 듣기 훈련만 하는 사람보다는 어, 듣고 들은 것을 자기 입으로 말을 해보는 어, 그런 훈련을 하는 사람들이 훨씬 듣기 훈련의 효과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 자기가 입으로 말한 것은 자기 귀로 다 들리게 된다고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에, 듣기만 하지 말고 들으면서 말하기, 이것을 병행하시면은 듣기도 늘고 어, 말하기도 늘면서 어, 두 가지가 시너지 효과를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듣기와 아, 읽기를 아, 동시에 훈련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긴 영어 문장을 속도감 있게 이해하는 능력을 키우면 키울수록 에, 듣기 능력도 이에 맞추어서 늘어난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듣기 훈련을 하면서 자기 수준에 맞게 에, 간단한 영어 교과서나 아니면 쉬운 소설부터 시작을 해서 점차 어려운 것으로 높여나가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나중에는 신문이라든지 소설이라든지 저널, 잡지 이런 것들을 같이 보시면은 듣기 능력이 훨씬 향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능력을 동시에 같이 키움으로써 영어 듣기 능력과 아울러 종합적인 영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알고파 티비의 김성귀입니다. 어, 여러분들 잘 들으셨으면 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